박정진의 인류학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자연과 인간, 인간과 기계, 그리고 뭐 이 전체를 통틀어서 또 뭐 현상학 이렇게 네 가지로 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그 우리 삶의 기본이 되는 게 뭐 자연이죠, 그죠? 뭐 아무리 뭐 강조를 해도 뭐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연. 이 자연 속에서 이제 태어난 게 인간입니다. 인간이 뭐 자연과 지금 자연을 이제 그 지배하고 부리다 보니까 뭐 인간이 처음부터 자연의 지배자였는 것처럼 이제 착각하기도 합니다. 근데 인간이 이제 태어나면서 만든 게 또 이제 기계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게 또 기계예요. 기계. 근데 결국은 이제 그 인간이 기계를 만드는 그 원인은 뭐냐면 이제 그 사물을 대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사물이 바로 대상이다. 대상. 대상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여기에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대상. 이 대상으로 바라본다는 게 참 여러 가지 의미가, 이 뭐 어떻게 보면 인간을 말하면 노예라는 개념도 여기 들어가 있어요. 여기 또 뭐 이 어떤 면에서는 죽음, 살인이란 개념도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무엇을 철저하게 대상화하면 살인을 해도 별로 죄의식이 없어져요. 대상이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뭐 내가 침팬지를 연구한다 그러면 좀 미안하죠. 살아있는 <laughs> 침팬지를 연구하면 미안한데, 아, 불가피하게 해부를 하고 뭐 이렇게 죽일 수밖에 없다. 그 반쯤 살아있는 것까지 연구하기도 하지만은 뭐 완전히 그 구조를 하려고 그러면 죽일 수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죄의식이 없는 거야. 과학자가 예를 들면 뭐 어떤 동물을 연구한다고 했을 때 뭐 해부했다. 뭐 죄의식이 있을 수 없죠. 완전히 대상화하면 이 살인, 살해를 할 수 있단 말이야. 사람으로 하면 살인인데 살해. 그 다음에 그 사회 계급 구조로 봤을 때 대상화하면 완전 노예예요. 노예. 노예죠. 그리고 결국 이런 쪽에서는 인간이 이제 주인이 되는 거예요. 이 주체.
주체라는 게 주인이죠, 그죠? 주인. 요러한 이제 생각이 숨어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사물 대상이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사물을 대상화, 사물로 바라보고 자연을 사물로 바라보고 자연을 사물로 바라보고, 즉 대상으로 바라보고 보는 것이 현상학인데, 그 현상학 때문에 기계가 나온 거야. 결국 기계가. 결국 자연, 인간, 기계 현상은 아주 긴밀한 관계에 있어요. 이제 그 대상이라는 게 사물도 대상이지만 대상은 뭡니까? 이게 너도 인간으로 봤을 때 나의 대상되는 너도 대상이야, 사실. 너도 대상이야. 그럼 예를 들면 너라는 게 어떤 하느님도 대상이죠. 하느님 할 때 하느님. 하느님도 이제 엄격히 말하면 대상이 될 수 있죠. 존칭, 님이라는 존칭을 붙였지만 대상이죠. 너, you, I and you잖아요. 이게 Y, O, U, you. 이건 I고. 서로 간에 I and you는 같은 거죠. 동급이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문화 전체를 바라볼 때는 자연, 인간, 기계 현상을 이렇게 바라보는 이제 크게 매크로하게 바라보는 겁니다. 그 인간이란 게 그래서 뭐 흔히 우리가 인간이라 하는데 철학적으로 인간을 현존자라 해요. 왜? 인간이라는 게 그 현재가 있는 것처럼 느낀단 말이야. 현재가 뭡니까? 시간이죠, 그죠? 인간이란 동물은 이상하게 시간을 느끼는 현존재란 말이야. 시간을 느끼기 때문에 흔히 그 공간 속에서 뭐 있다고 생각, 공간에서 어떤 오브젝트, 사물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 현존재라는 건 사물을 대상화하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주체 대상, 주인, 노예, 그죠? 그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만들어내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신도 사실 아까 얘기했지만 대상, 신에 대해서 존경하는 대상 아닙니까? 믿는 대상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뭐 절대 타자라 하기도 해요. 절대 타자. 나와 완전히 분리되어야 신이니까. 분리 안 되면 나도 신이 되고 신도 나하고 되고 하니까 기독교에서 완전히 분리해야죠. 그 절대 타자를 만듭니다. 이것도 사실은 인간이 만든 가상존재야. 이것. 그 인간이 그 전부 인간적으로 바라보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신을 중심으로 바라보면 또 뭐 다르게 신이 창조했다 볼 수 있는데, 보다 확실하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거는 뭐냐? 신화나 신학이 아니면 이렇게 철학을 이렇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야. 인간 중심으로 봤을 때 다 가상존재야. 갓이라는 것도 그렇고 Geist라는 게 정신인데, 여러분 정신이 어디 있습니까? 잡을 수 있어요? 정신?
우리가 이제 편의상 정신, 뭐 물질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정신이 어디 있어요? 확실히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없어요. 눈으로 볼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어. 정신도 가상이야. 신과 마찬가지야. 그래서 뭐 우리가 신이라 할 때 정신의 신이나 신이나 같은 글자 쓰죠. 그죠? 다 이게 가상이야. 유령도 가상이야. 유령도. 고스트라는 게. 요즘 이제 철학들이 뭐 유령이라는 말을 많이 써요. 자본주의 화폐도 유령이고, 어떻게 보면 노동이라는 것도 완전 그 육체 노동 중심으로 보면 그것도 유령일 수가 있어. 노동이라는 게 머리와 육체가 번갈아 가면서 이게 상호작용하면서 뭔가 노동하잖아, 그죠? 마치 어느 한쪽이 그 절대적인 동일성을 갖고 있는 것처럼 딱 되고 그걸 기초로 다 하면 다 유령이야. 거꾸로 말하면 자본주의도 유령이고 사회주의도 다 유령이라고 해요. 인간이 만들어낸 거란 말이야, 다. 그걸 이제 그 생각의 그 기본 제로 포인트로 가면 다 그런 거야. 근데 그런 제로 포인트의 그 기점, 그 출발 기점, 그죠? 기점에 도달하지 않으면 그걸 알 수가 없어. 기점에 도달한 자만이 요런 말을 할 수 있어. 신, 정신, 유령이 같다는 거야. 우리가 이 주체 대상을 사물로 바라보는 거야. 사물이 아니야. 이게 존재야, 사실은. 존재인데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존재로 하는 게 뭐예요? 사물이야. 알 수 있는 존재로. 사물이라는 것도 결국 가상존재야. 사물이 어디 있어? 없어. 우리가 사물로 이야기한 거지. 자, 신, 정신, 유령, 사물 다 같은 거야. 원래 기본적인 건 그냥 존재야. 있는 존재라고. 이게 바탕이 되지만은 다 가상존재야. 근데 존재라는 말을 하면서도 사실은 이 완전히 그 자연적 존재라는 의미보다는 어떤 가상이 섞여 있는 존재가 있어요. 이것도. 서양 사람이 존재론 할 땐 다 이게 섞여 있어. 가상이 섞여 있다고. 그게 자연이 아니야. 이게 엄격히 말하면 존재라는 건 자연이 돼. 자연. 자연이 돼. 그게 어떤 측면에서 존재조차도 우리가 말하는 게 가상이란 말이야. 가상존재란 말이야. 가상존재. 그래서 이제 요걸 이제 설명하면 이제 가상존재를 존재와 존재자의 사이를 말하면 아까 신은 절대 타자죠. 정신은 뭐예요? 정신은 어떻게 하면 어디로 지향하는 거야. 정신에는 이미 방향이 있어요. 방향. 대상으로 할 때 정신 intend to. 영어로. 이게 이제 지향이라는 게 이제, 지향성이라고 그래요. intentionality라고 그래요. 지향성, 철학에서는. 동사로 보면 intend to야. 대상으로 지향한다, 간다. 이 방향이 이미 있어. 방향이. 대상에는 대상 그 자체가 있는 게 아니고 이미 방향이 있다는 거예요. 방향.
우리가 그냥 대상으로, 그냥 대상인 줄 아는데 아니었단 말이야. 여기는 또 이제 desire for, 목적이 있어. 욕망이 있어, 욕망. 욕망이 있으니 대상이 있는 거예요, 대상. 그래서 intent to나 desire for나 사실은 같은 거야. 동시에 있어요. 대상이 있으면 목적이 있고, 목적이 있으면 대상이 있는 거야. 이제 그 철학자들마다 이제 무엇을 중점으로 할 것이냐에 따라 다를 뿐이에요. 근데 그 기반에는 이제 thing itself라는 존재 그 자체가 있단 말이야. 이 존재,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반은 존재 그 자체라. 근데 우리는 이제 불행하게도 존재 그 자체를 알 수가 없어요. 존재 그 자체를 우리가 살 수는 있는데, 내가 살아. 내가 존재니까 살잖아. 존재 그 자체를 살 수는 있는데 알 수는 없단 말이야. 안다는 건 이미 거리를 두어서 보는 거 아니야. 대상화 시키는 거거든요. 이런 말을 써요. 존재 자체는 살 수는 있지만 알 수는 없다. 아는 것은 이미 대상화한 거다. 주체의 입장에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연과 이 문명, 과학, 이 문명이라는 게 다 이제 관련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인간은 뭐 현존재는 세계, 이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세계 내 존재. 이걸 가지고 세계성이라 얘기도 합니다. 존재에 대한 이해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시공간, 실체가 되고, 동양은 무위자연이죠. 무위자연은 무인위자연이야. 무위라는 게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 인위를 안 한다는 거야. 인위가 없다는 거야. 인위가 뭐 완전히 없게 하겠으면은 인위를 가급적이면 덜 가미하는 거죠. 그래서 무위자연이야. 불교에서 말할, 이게 도가에는 무위자연이지만 불교에 말할 때는 무공, 이게 자연이야. 신물 존재고 신물 자연이고, 이게 이 천부경에 말하면 뭐 일시무실, 무시무종이고, 이게 현대 과학적으로 말하면 무시무종, 시작과 끝이 없다라는 것은 시간과 공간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무시무공. 이게 비실체란 말이야. 그래서 서양 철학은 실체로서 바라보고, 이 동양 철학은 이제 불교와 동양 철학은 비실체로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실체로 바라볼 때 이제 과학이 나오는 과학이. 그래서 그 이 과학과 그 이 자연의 관계, 이게 참 재미있죠. 그래서 이런 상호 관계를 잘 이제 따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상은 주체 대상을 극단적으로 바꾼 것이고, 요컨대 주체가 대상, 타자죠. 대상이 되고 대상이 다시 주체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서로 가여간다는 거예요. 유심이 유물이 되고 유물이 또 유심이 돼. 어느 한쪽에 정지되어 있다는 거는 이거는 이미 틀린 거야. 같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유물로 보면 생물이 기계가 되고 기계가 생물이 또 되는 거야. 유심유물이 이래. 상호 왕래를 한다고 봤을 때. 그래서 그 현재로 이제 그 현재 우리가 도달한 현대 문명의 위치는 생물을 기계로 보고 기계를 생물로 본다. 이런 그 현상학적 왕래 단계까지 이르는 거야. 그러니까 그 이제 과학이라는 게 우리한테 많은 필요와 도구를 제공했지만은 이제 존재론으로 바라봤을 때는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다. 주체, 대상, 능동, 수동이 다 왕래하는 거란 말이야. 이 문장 구조도 다 이런 게 우리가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꿀 수 있잖아요. 능동할 때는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 이래 되지만은 수동태로 하면 당신이 나에 의해서 사랑되어진다 이런 거 아니에요. 그죠? 사물이 내가 꽃병을 본다 하는데 꽃병은 나에 의해서 보여진다. 그 같은 거죠. 단지 능동태로 보느냐 수동태로 보느냐만 다른 거지. 그 같은 현상을 이제 입장에 따라 능동 수동을 볼 수 있는 거죠. 주체 대상도 마찬가지야, 사실 이게. 뭐 그러한 이제 우리 문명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이 이 자연을 이해한다는 게 다 이제 그런 주체 대상 능동 수동이라는 그 태도를 갖고 있고, 이것은 바로 문장 구조 속에서 다 나와 있습니다. 문장 구조 속에. 이제 이렇게 바라봤을 때, 우리가 흔히 자유를 생각할 때 자유가 뭐냐 했을 때 신이 인간에게 자유를 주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뭐 자유의지. 그러니까 신이 말이죠, 이 세계를 창조해 놓고 인간이 자유의지를 주기 때문에 인간이 잘못해도 신은 왜? 인간이 자유를 줬기 때문에 너가 하는 행동은 전부 너의 자유의지의 결정이야. 내 탓이 아니야. 이러니까 면피를 할 수 있다고. 그죠? 그래서 자유의지를 준 거야. 선의의지를 줬다 그래요. 자유의지, 선의의지. 재밌죠? 그렇게 해놓고는 신은 이제 그 책임에서 면탈하는 거야. 면피하는 거야. 근데 사실 이걸 거꾸로 보면 말이죠, 그런 게 아니죠. 그 완벽하지가 않아요. 신이 완벽하다고 하면 완벽하게 만들어야지. 그 자유라는 게 신이 인간에게 자유를 준 것이 아니고 사실 엄격히 말하면 자유가 신이야. 자유가 신. 아마 그 우리가 그 자연, 그 스스로 그러한 것, 우리 흔히 자연을 스스로 그러한 것이 말이잖아. 스스로 그러한 것을 문명화 시켜가지고 말할 때 뭐냐 했을 때 자유야. 자연이 문명화된 형태로 말하는 게 그게 자유라. 거꾸로 말하면 자연은 자유야. 신이 자유를 준 것이 아니고 자연이 자유고 자유가 신이야.
결국 말하자면 신이 자연이라 볼 수 있죠. 그걸 인간적으로 설명하면 결국은 이제 자유가 신이다 말할 수 있어요. 자유가. 흔히 그 욕망은 비난받지만 욕망은 자유의 상징이다. 욕망이라는 게 없으면 말이죠, 그 자유가 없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욕망을 막 그 비난을 많이 하는데 사실은 욕망이라는 게 일어나기 때문에 뭔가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욕망에 막 휘둘리면, 욕망에 휘둘리면 욕망의 노예가 됐다 이렇게 이제 조금 부정적으로 말하잖아요. 욕망의 노예 그러면 부정적으로 말하잖아요. 욕망의 노예가 아니고 욕망을 잘 활용하면 어떻게 됩니까? 달리는 말을 내가 잘 이래 부리면 어떻게 되면 자유 아닙니까? 내가 말을 잘 타면 자유야. 못하면 어떻게 돼? 떨어지죠. 욕망도 사실 자유의 상징이야. 그렇게 보면 신도 자유와 관련이 있고 욕망도 자유와 관련이 있어. 그 신과 자유와 욕망은 사실 하나야, 하나. 그래서 이제 다시 이걸 좀 결론을 내려보면 이제 존재는 자기, 자아가 아니라, 자아, 에고가 아니라, 이게 에고와 달라요. 셀프는 에고가 아니라 셀프다. 존재는 전부 자기야. 아, 나와 더불어 있는 존재는 의뢰의 공동존재야. 내 혼자 있는 게 아니잖아. 여러 존재와 같이 있으니까. 이게 자기야, 자기. 존재는 자기인데 셀프인데 사물, 우리가 사물 정지된, 사물이라는 게 정지된 대상이거든요. 정지된 것은 존재자야. 존재하는 것이라는 거지. 우리가 것이라고 할 때 이제 좋지 않아요. 것이라는 게. 그래서 이러한 이 자연과 철학과 과학에 이제 문제가 있는데, 현대에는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철학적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어요. 발생시키고 있는데, 이 데리다나 들뢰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난잡한 철학입니다. 사실은. 그러나 뭐 오늘 간단히 이야기하면 데리다 같은 경우에는 해체주의를 주장하는데, 해체주의가 마치 자연인 줄 착각을 해요. 자연은 해체할 수 없는 것이야. 해체가 자연인 줄 착각하는 게 데리다야. 자연을 해체해야 되는 게 아니죠. 우리 자연을 어떻게 해체합니까? 우리가 생각한 자연과학적으로는 뭐 분석하고 쪼개고 종합하고 하지만 자연 자체는 해체할 수 없어요. 해체된 적도 없어요. 그러한 이제 어떤 그 결함이 있고, 나중에는 그 주로 보면 종래 이제 기성의 철학자들이 말한 것을 철학평론가에 가까워. 자기 스스로 철학했다기보다는 철학평론가에 가깝다고. 우리가 시인과 소설가가 있는데 시를 쓰는 사람과 소설가는 창작자라 그러잖아. 평론가는 시를 쓰고 소설을 쓰는 게 아니고 시와 소설, 시인과 소설가 써준 것을 평론하는 거죠. 그죠?
데리다는 평론가적, 문학 평론가적 성격이 많고, 그게 이제 철학자라고 할 때는 철학 평론가적 성질이 많단 말이에요. 만일에 자기가 평론가가 아니고 내가 시인이고 소설가라고 주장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기가 평한 시나 소설을 자기 것으로 가져가는 것이죠. 그런 자기 당착에 빠지는 겁니다. 이제 마찬가지로 들뢰즈 같은 경우는 인간이 이제 신체적 존재인데 이게 이제 유물 기계론으로 대체를 한단 말이에요. 인간이 존재라는 게 유물 기계가 아니야, 사실은. 존재죠. 오히려 이게 신체적 존재예요, 신체. 이 무기물이 있지만 무기물이 나에 다 나와 관련돼서 우리 몸에도 무기물이 있잖아요. 다 무기물과 유기물이 다 섞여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다 신체야. 무기물과 유기물이 섞여 있는 게 신체야. 그 우리가 바깥에서 있는 사물이 그 무기물이라 싶어도 그게 다 관계되는 거예요. 다 신체야. 그 신체라는 것을 데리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들뢰즈 같은 경우에는 특히 신체를 유기체로 보고 유기체를 싫어해, 이 양반은. 우리가 유기체인데 이 우주라는 게 오가니즘아니야. 유기체인데 유기체를 싫어해요, 이 사람이. 왜 싫어하는지 이유는 내가 알지만 그 설명하기 좀 복잡한데, 유기체를 싫어하다 보니까 이 세계를 기계론으로 다 만들어버려요, 기계론으로. 그건 이제 머시니즘이라는데, 그것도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데리다가 마치 해체를 하면 자연으로, 해체가 자연인 것처럼 착각하듯이 유기체를 기계체로 머시니즘을 바라보는 게 이제 들뢰즈예요. 굉장히 이들 철학들이 복잡한데 사실은 이것이 과학시대, 이게 다 관련이 있어요. 종교, 철학, 과학인데 과학시대에 와서 거기에 적응하는 철학입니다. 말하자면 과학을 supporting하는 철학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종교와 철학과 과학이 관련이 있지만은 사실 그러한 시대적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 기계는 자연을 전도시킨 거라. 기계는 자연이 아니야. 아무리 말해도 기계는 자연이 아니야. 그래서 흔히 요즘 철학의 들뢰즈는 현대 철학의 칸트라고 말하는데, 오히려 유물 기계적 지향성을 전반적으로 긍정하는 것 때문에 오히려 자연을 기계로 환원시키는 이제 말하자면 이제 현대 문명을 표상하는 철학자로 볼 수 있죠. 현대 사람들이 사유하는 그 자체를 철학적으로 정리한 공로는 있죠. 우리가 그래 생각한단 말이야. 그게 맞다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이 철학도 다 시대적 산물이에요. 시대적 산물. 그래서 그 시대의 병을 미리 아는 거예요, 철학자는. 그렇지만은 현대는 특히 후기 근대로서 이 현대는 아주 지극히 자연을 왜곡하고 있는 현대라는 걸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자연을 왜곡하는 것이 서양 철학에서 이제 그 서양 철학의 근본에 있습니다. 서양 철학은 자연을 근본적으로 왜곡하는 게 있습니다. 그 이제 동양의 이제 음양사상과 한국의 이제 알사상 이런 것들은 이제 생명사상이죠. 이렇게 서양의 소위 그 사유, 기억, 진리를 추구하는 특징과 동양의 음양상생 상보와 우리 한국의 생명사상 이것들이 서로 이제 교통을 하면서 오히려 한국의 생명사상이 뭐 중국과 중국은 이 중간쯤이 있죠. 서양과 중국, 한국이 중간쯤이 있는데 특히 이제 서양의 이제 진리라고 하는 그 사유, 기억, 진리라는 시스템 자체를 치유할 수 있다. 이게 생명사상으로 사실은 인류 문명의 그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거예요. 철학적으로 보면 현대는 인간이 그 질병의 시대에 있다고 바라볼 수 있어요. 거꾸로 말하면 기계의 시대이면서 동시에 자연적 존재로서의 인간으로 봤을 때는 질병이 들어가 있는 거라. 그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게 한국의 생명사상이고 또 이제 동양의 이제 음양상생사상이란 말이에요. 이 진리라고 주장하는 이 자체를 오히려 그 말하자면 보완해야 된다. 이걸 이제 상보관계죠. 그 동서양 관계는 상보관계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진리와 생명 이 자체도 서로 상보해야 되는 거예요. 아주 극단적으로는 한국의 생명사상이 서양의 사상을 치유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어느 문화권마다 진리와 생명에 대한 해석이 달라. 이게 다 해석이야. 해석이 다른데 특히 오늘날에 있어서는 한국의 생명사상이 서양의 진리사상, 이 절대 진리라고 하는 진리사상이 발생하는 여러 문제를 치유할 수 있다. 그걸 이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자연과 철학과 종교와 과학이 다 관련이 있지만은 그 문화의 그 패턴에 따라 우리가 이제 바라봤을 때, 종합적으로 바라봤을 때 생명 사상이 오히려 진리 사상을 치유할 수 있다라는 이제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한국인이 갖고 있는 생명체 사상, 뭐 공동체 사상, 우리 사상, 우리죠, 우리 사상이 매우 중요한 어떤 시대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과 문명이라는 게 이렇게 이제 관련이 많고, 문명은 극단적으로 발전하면 질병이 된다는 것을 동시에 말하면서 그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문명이 한국의 생명사상이다라는 것을 말했습니다. 생명사상이 서양에도 있어요. 없는 건 아닌데 확실히 그 기반이 확실히 있는 게 이제 우리입니다. 우리 문화 속에는 무의식 속에 그 생명사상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잘 이제 들추어내고 개발하고 따듬고 하면 앞으로 이제 미래에 우리가 세계 철학을 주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어떤 면에서는 자신감을 가질 필요도 있죠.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